안녕하세요. Pot Pot Story입니다. 오늘은 돼지고기를 이용한 돈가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재료 설명드릴게요. 일단 돼지고기는 등심이나 안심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한 이렇게 한 5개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갈 양념은 소금하고 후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달걀 2개 정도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밀가루, 그 다음에 빵가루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망치로 두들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아무래도 나무 같은 경우에 이렇게 흠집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전용 두드릴 수 있는 이런 전용 도마고요. 일단 한번 고기를 여기 보시면 망치 이렇게 요 부분 있거든요. 요 부분으로 두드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원하시는 두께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뒤로 두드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럼 여기에다 이제 소금 후추를 저희가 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요 정도 두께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다 다진 돼지고기 위에 소금과 후추 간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금 간부터 할게요. 후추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뒤집어야 돼요. 반대쪽도 살짝 간이 좀 배게. 이렇게 잠시 재워두는 동안에 저희는 이제 튀길 여러 가지 튀김옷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밀가루하고요, 빵가루, 그 다음에 달걀, 푸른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제일 먼저 순서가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제일 먼저 여기 아까 양념한 요 이제 돼지를 이렇게 밀가루를 많이 입히시면 옷이 두꺼워져서 맛이 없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밀가루가 살짝 묻을 정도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달걀 묻혀줍니다. 그래서 달걀물을 빼주시고 여기 옷을 입혀줍니다. 그래서 꾹꾹 눌러서 옷을 꼼꼼하게 잘 입혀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돈가스 5개를 다 이렇게 빵가루를 묻혀서 양념해 봤고요. 요 정도 하는데 아까 빵가루 큰 거 있잖아요. 요거 한 요 정도 남았어요. 되게 조금 남았죠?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이게 지금 198g짜리거든요. 요 정도 되는 애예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하시면 제가 볼 때 한 6개 정도? 6개 정도 하실 것 같고요. 만약에 더 하실 경우에는 한 빵가루가 한 2봉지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저희가 또 돈가스를 먹을 때는 또 옆에 이 양배추 샐러드가 빠질 수 없잖아요. 이거를 채가 있으신 분은 채로 써시고요. 저는 채가 없어서 그냥 제가 직접 썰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얇게, 최대한 얇게 써줄 수 있으실 만큼 써시고요. 이렇게 채 썰은 양배추를 좀 더 아삭하게 먹기 위해서는 저희가 여기다 얼음물을 부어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얼음을 이렇게 넣으시고 시원하게 그다음 이제 물을 붓습니다. 시원한 얼음물에 이걸 좀 담가 놓으시고요. 이렇게 얼음 동동 띄워서, 아니면 냉장고에 보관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먹기 전에 물기를 뺀 다음에 샐러드 드레싱을 뿌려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양배추 샐러드를 자르고 있는 동안에 기름이 데워지고 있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돈가스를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으면 기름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돈가스가 바삭하게 튀겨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 후라이팬에 한 2개 정도 이렇게 넣을게요. 그래서 앞뒤로 노릇하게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한번 뒤집어 볼게요. 한 이 정도. 돈가스를 저희는 2번 정도 구울 거예요. 이렇게 한번 굽고 앞뒤로 살짝 노릇노릇해지고 나면 바깥으로 빼놓고 잠깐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튀기겠습니다. 그러면 2번을 튀게 되는 거죠. 요 정도 구워졌을 때 이렇게 빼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이 구워질 동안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한번 튀기겠습니다. 다시 두 번째 튀김을 하는 겁니다. 이때는 이제 앞뒤로 색깔만 예쁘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돈가스가 완성됐습니다. 그 전에 만들었던 그 세사미 드레싱을 여기 아삭아삭한 양배추 위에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